안녕하세요. 태산스포츠입니다. 이월 삼일 금요일 국내 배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양질의 분석픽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삼일 일곱 시 국내 배구 첫 번째 경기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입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카드는 세 경기 연속 풀세트 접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경기의 텀이 길어 체력적인 문제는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직전 두 경기는 삼성화재와 케비와의 경기에서 풀세트접 끝에 모두 패했다. 경기력 또한 심상치 않다. 먼저 나경복의 존재감이 떨어졌다는 점이다. 올 시즌 나경복의 몸 상태가 썩 좋지 않다. 잔부상을 가지고 뛰고 있으며 아가메즈의 나이를 생각한다면 사 세트 이후 체력적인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아울러 최근 황승빈 세터가 불안하다. 범실성 토스가 자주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클러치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종종 보인다. 다행히 김지한이 최근 공수에서 꽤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우리카드는 나경복이 살아나야 팀이 돌아간다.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가 우리카드와의 경기였다. 우리카드는 보다는 한 경기 덜 치른 상황이고 체력적인 면에서는 우위에 있겠으나 팔 일 휴식 후 경기라는 점은 경기 감각 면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다. 우리카드가 나경복이 포인트라면 삼성화재는 신장호다 김정호야 무조건 잘 해주어야 하는 선수이며 이크바이리와 김정호 말고 신장호가 직전 우리카드전만큼만 해준다면 오늘 경기 역시 잡을 수 있다. 하지만 신장호가 조금 기복이 있다는 점은 오늘 경기 변수이며 매 경기 꾸준한 경기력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다행히 중앙에서 김준우와 하현용의 최근 폼이 좋아지면서 중앙이 살아나고 있다. 점은 매우 고무적이며 이크바이리는 여전히 꾸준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기본적으로 이십오 득점 이상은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선수이다. 직전 맞대결에서 삼성화재가 승리할 수 있었던 점은 서브가 잘 들어가면서 우리카드 리시브를 흔들 수 있었다. 오늘 경기도 삼성화재는 강한 서브를 바탕으로 우리카드를 압박하려고 할 텐데 삼성의 서브 컨디션이 얼마나 좋을지가 오늘 경기 변수이다. 김지한의 리시브 또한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삼성화재 역시 신장호라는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고 경기력이 꾸준하지 않기에 불안하며 이크바이리의 범실 또한 자주 나오는 상황에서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 이월 삼일 일곱 시 국내 배구 두 번째 경기 케이지씨 인삼공사 대 흥국생명입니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인삼공사는 분명 좋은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잘 꾸리면 무서운 팀이 될 잠재력은 충분히 있다. 하지만 고희진 감독의 선수 기용과 용병술에는 문제가 있으며 이 부분이 직접적인 경기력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다. 유연성 없는 전략에 인삼공사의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으며 인삼공사 선수들도 분위기를 많이 타는 상황에서 한 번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고 있다는 점이 아쉽다. 한송이의 아웃사이더, 히터 기용과 중앙 기용 등 다양한 무언가를 해보고는 있지만 경기의 판도를 뒤집기는 쉽지 않다. 현재 가장 문제점은 염혜선 세터의 기복이다. 정호영과의 호흡이 좋았다가도 그렇지 못한 모습을 자주 보이며 채선아의 공격력 또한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 선수 기용이 보다 효율적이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다. 흥국생명은 팔 일간의 휴식을 마치고 오늘 경기를 갖는다. 체력적으로 힘든 시기에 충분한 휴식 기간이었으며 오늘 경기 어느 정도 경기력으로 반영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직전 경기가 인삼공사전이었다. 정호영을 견제하지 못했다. 오늘 경기 어느 정도 대비는 하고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흥국생명도 이주아를 적극 활용을 해야 옐레나와 김연경의 공격 성공률이 보다 좋아질 텐데 리시브가 불안한 경우가 많아 쉽게 사용을 못하고 있다. 공격에서만큼은 좋았을 때의 폼은 아니다. 직전 경기에서 김수지와 산타나가 워낙 잘해주면서 승리할 수 있었지만 오늘 경기 표승주와 김희진의 서포트가 없다면 직전 경기와 같은 완승은 힘들 것으로 예상된다. 인삼공사는 오늘 경기 범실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가 핵심이다. 충분히 팽팽한 경기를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승리 가능성도 있는 경기다. 하지만 인삼공사는 범실 때문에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으며 염혜선 세터 또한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다. 물론 흥국생명 김다솔 세터 역시 불안한 것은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지는 팀도 최소 한 세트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흥국생명이 보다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가지고 있으며 옐레나와 김연경의 기복 없는 경기력이 인삼공사보다는 더 좋아 보인다. 이월 삼일 국내 배구 최종 분석 안내드립니다. 일곱 시 경기 우리카드 대 삼성화재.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백팔십일 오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일곱 시 경기 케이지씨 인삼공사 대 흥국생명. 승패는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백칠십구 오기준점 가족방에서 공개됩니다. 이상 태산 스포츠 분석이었습니다.
유료 스포츠 분석글이 무료로 필요하신 분들, 상세한 스포츠 분석과 최종 조합픽이 필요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베팅하시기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태산 스포츠 분석으로부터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 참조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